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 베드로에게 찾아오잖아요. 그리고 세 번 묻지 않습니까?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마다 베드로가 대답을 하지요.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가운데 베드로가 주님의 눈을 보았겠죠. 주님의 시선을 보았겠죠. 배신해도 괜찮아. 네 마음을 안다. 괜찮단다. 용서하고 사랑한단다. 이 배신한 그 제자의 그 행동을 용서하고 품으시는 그 주님의 따뜻한 시선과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받은 베드로가 그 다음 어떻게 변합니까? 그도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기까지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사명자로 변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따뜻한 시선을 받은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다른 타인에게도 하나님의 따뜻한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사랑을 해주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자유인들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따뜻한 시선을 받기 때문에 남들을 섬길 수 있습니다. 남들 밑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인은 경쟁의 노예로 살지 않습니다. 반대로 진정한 자유인은 이웃을 돌보며 사랑과 자비를 베풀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밖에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에 우산을 분명히 쓰고 갔는데 비에 쫄딱 다 젖어갖고 왔어요. 왜 우산 갖고 왔는데 왜 다 젖었어? 혼자 비 맞고 온 아이한테 왜 그랬어 하니까 우산 안 갖고 온 친구한테 줬어요. 꿀밤을 때리면서 이 멍청아. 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 있습니까? 괜찮아, 잘했어, 정말 잘했다, 고맙다, 잘 자라주어 너무나 고맙다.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음식을 소풍 갈 때 열심히 김밥을 싸줬어요. 갔다 왔는데 배를 골았어요. 너 왜 밥도 안 먹었어? 열심히 내가 그걸 김밥을 싸줬는데. 김밥 싸줄 사람도 없는, 부모가 없는 아이에게 줬어요. 전 언제든지 먹을 수 있잖아요. 다음부터 네가 김밥 싸, 이 자식아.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너무나 고맙다. 너무나 잘 자라줘 고맙다. 나보다 네가 낫구나. 여러분, 유독 약한 사람의 옆에 서주시길 바랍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마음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경쟁에서 해방되고 불신에서 해방되어 참 자유자가 되어서 이웃을 진심으로 돌보고 사랑하는 자비와 그런 긍휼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그런 사람을 붙여주시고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될 줄 믿습니다.